자, 그러면은 아마 이게 류 단장의 월요진단 마지막 주제가 될 것 같은데, 자, 7, 8위는 누가 될 것인가? 아무도 관심을 안 갖는, 예, 이 7, 8위에 대해서 지금 류선규 단장 혼자서만 중요하다, 7, 8위 중요하다라고 주장을 하고 계시거든요.
예, 그렇죠. 네. 네. 아무도 관심을 안 갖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한화나 롯데 프론트라든가 한화 롯데의 매니아 팬들, 열성 팬들은 관심을 가질 수도 있다고 봐요.
그쵸.
왜냐하면 이 순위에 따라서 내년 드래프트가 세 번째가 되느냐, 네 번째가 되느냐가 이게 중요하거든요.
그쵸.
예. 7위, 8위는 크게 의미가 없어요, 순위는. 그래서 차라리 8위 하는 게 낫다.
차라리.
예, 그러면 내년 드래프트를 3순위를 잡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전면 드래프트가 올해가 세 번째였는데 올해 포함해서 총 세 번 모두 세 번째 픽이 가장 어려웠어요. 핫했거든요.
그렇죠. 네.
올해 같은 경우는 삼성이 3픽이었는데 이제 배찬승이냐 김태연이냐 광주일고 이거 갖고 좀 계속 이슈거리가 됐고, 작년 같은 경우는 롯데가 3픽이었는데 육선엽이냐 아니면 전미르냐 이랬고, 그 앞에는 또 롯데가 3픽이었는데 <laughs> 김민석이냐 김범석이냐 이런 논란이 있었잖아요.
전미르냐. 네.
그러니까 은근히 1, 2번 못지않게 3번이 핫하고 재밌었어요.
그리고 유망주들을 얘기할 때 우리가 top 3라는 표현을 정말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네.
그런 의미에서 네, 그런 의미에서 이제 내년 드래프트나 어떤 전력면에서 생각했을 때 확실히 순위가 한 차이긴 하지만 약간 나비 효과처럼 네, 또 불러일으킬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기자분들도. 네. 네. 이거 지금 또 류 단장님이 표를 하나 만들어 오셨는데, 한화 이글스와 롯데 자이언츠의 가을 야구 진출 시즌 표 정리한 건가요?
<laughs>
네.
그렇죠. 예.
네.
지금 이건 제가 이혜진 기자를 좀 겨냥해서 만든 표인데요.
네.
제가 이러고 살아요, 여러분.
네.
예, 이혜진 기자가 이제 담당 팀이 세 팀이잖아요.
네.
SSG, 한화, 롯데 세 팀인데 제가 이제 좀 놀리면서 얘기하는 게 이혜진 리그의 우승은 어디가 하냐,
<laughs>
이혜진 리그에.
그리고 <laughs> 꼴찌는 어디가 하냐.
네.
이제 우승은 이제 SSG가 확정이 됐죠.
항상 하고 있죠, 항상.
예, 예, 지금 한화냐 롯데냐인데 저 표를 보시면은 1999년 한화하고 롯데가 한국 시리즈에서 붙은 적이 있었어요.
<laughs> 몇 년째 하고 있어요.
예, 그때 한화가 우승을 했죠.
아. 네.
한화의 유일한 우승이 이때인데 이 이후로는 한화하고 롯데가 가을 야구를 동반으로 올라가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오, 아니, 그래요?
25년 동안 그런 적이 없는 거예요. 25,
아니, 근데 저런 경우의 수는 많지 않나요? 아니에요?
안 많죠. 저렇게 25년이면은 적지 않은 기간이잖아요.
아니에요? 오.
<laughs> 25년에 한 팀씩 올라간 적은 있어도 두 팀이 같이 올라간 적이 없는 거예요. 저거 보시면.
작년에 LG가 통합 우승을 하면서 이제 가장 좀 초조해진 두 팀이기도 해요.
예, 예.
우승 <laughs> 기간이 좀 늘어나가지고 특히 롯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장 기간이라고 알고 있는데.
최장이죠.
그렇죠.
예.
<laughs>
LG가 우승하는 바람에
예.
네.
이제 92년 롯데가 이제 최장 기간이 됐죠.
네.
와, 그렇군요. 아니 사실 이번 가을 야구 이제 한화와 롯데가 저희가 방송할 때 참 좋은 소재였습니다. <laughs> 신락 같은 희망이란 말만 제가 한 100번 한 것 같아요.
예.
예, 과연 누가 올라갈 것이냐? 막 이런 말씀 많이, 많이 드렸었는데 결국에 사실상 이 두 팀의 가을 야구 변곡점은 이 양 팀 간의 대결이었잖아요. 여기서 만약에 어떤 한 팀이 치고 올라갔다면은 그가 가을 야구 가는 거였는데 결국에는 거의 비등비등한 피 터지는 대결을 펼치면서 둘이 손잡고 가을 야구의 뒤안길로 사라진 거잖아요.
제가 스포츠N플러스에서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8경기가 남아서 이게 그 맞대결 할 때 4승 4패, 5승 3패가 되면은 둘 다 떨어진다.
네.
어떤 한 팀이 몰아가야 된다. 6승 2패 이런 식으로 돼야지 한 팀은 올라갈 것이다. 근데 지금 비등비등하게 오늘 경기마저도 역전에 역전을 거듭하는 명승부 끝에 롯데가 이겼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은 둘 다 떨어지는 거예요. 결국 지금 둘 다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사이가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막 진짜 너무 치열한 경기 펼치고 둘 다 맨 땀 흘리면서 좋은 승부였다.
예, 예, 예,
이 얼마나 7, 8위가 둘이서.
<laughs>
예.
예.
얼마나 치열했는데요.
네.
<laughs>
진짜 안타깝습니다. 사실 내심 정말 뭐 제가 팬임을 떠나서 가을 야구 인연이 없던 저 두 팀 중 한 팀은 꼭 이번에는 찬바람 맞으면서 야구하길 바랬었는데 쉽지가 않네요. 또 하나 표화를 만들어 오신 게 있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각 구단별 포스트 시즌 진출률인가요?
오.
네, 그 이제 제가 이게 나무위키에 나온 거를 정리를 이렇게 했는데 저 중에 이제 한화 롯데를 이렇게 뽑은 거예요.
네.
재밌더라고요. 재밌는데
남 얘기니까 재밌겠지.
<laughs>
<laughs> 저기 팬들은 속이 터져. 봐봐, 지금 쌍방울 레이더스 빼고는 저도 쭉 봤는데 롯데만 30% 미만이에요.
예.
29.3%.
얼마나 올 시즌 내내 저를 놀렸는지 아십니까?
그러니까요. 예.
<laughs>
아니, 이혜진 기자가 가장 그 많이 담당한 팀이 SSG 다음으로 롯데잖아요.
같아요.
아, 같아요?
네.
<laughs>
<laughs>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담당팀을 좀 바꾸시는 게 어떨지.
야.
프로야구 흥행을 위해서. <laughs>
그래서 계속 저 때문에 제가 담당하는 구단들이
네.
아, 막아꼈구나.
빛을 못 보고 있다.
예.
네.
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반론을 제기했거든요. 저 통합 우승 2번 했습니다.
SSG 말고 어디예요?
기아.
아, 2017년도에.
네. 네, 저 자부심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재미로 짚어봤지만 진짜 의외로 생각보다 7, 8위 싸움이 되게 재밌을 수도 있다 라는 거 또 오늘 좀 새롭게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 롯데랑 한화는 또 그 누구보다 또 투자도 많이 하고 정말 노력을 좀 많이 한 팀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좀 하위권에서 이게 한 단계 도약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또 두 팀을 보면 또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도 두 팀 다 명장이 새로 왔고 분명히 그리고 이제 새로 수혈된 피들도 있기 때문에 좀 이른 이야기입니다만 내년엔 조금 낫지 않을까요?
아, 그렇죠.
저한테.
아, 예. 아니, 그렇지 않을까요?
<laughs> 아니, 저 나.
제가 항상 파이팅을 외치는데 제가 요 시기에 이 말을 많이 한 것 같아가지고 아
예, 예.
네.
진짜 롯데 한화 진짜 내년에는 진짜 달라질 겁니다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드린 것 같아가지고 저도 덩달아 약간 거짓말쟁이가 된 것 같아가지고 이제 말을 아끼려고 합니다.
이혜진 기자님이 담당팀에 대한 애정이 엄청 강하세요.
아니, 저희 이제 방송 전에 이야기를 나누는데
네.
무슨 굿즈가 어마어마해요. 가방에 막 달려있는 인형이며 뭐며 장식이며 액세서리며 엄청나요.
네. 네.
네, 제가 이제 담당하는 구단들의 어떤 또 살림살이를 <laughs> 제가 높여주고자 열심히 주머니를 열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워낙 요즘에 10개 구단 다 굿즈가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이슈들 짚어봤습니다. 류단장의 월요진단 여기까지고요. 자, 이번 주로 정규 시즌은 막을 내립니다. 모든 경기가 끝이 나고 이제 남은 잔여 경기 일정만 잡히게 된, 그 잔여의 잔여만 남기게 되죠.
네.
자, 이번 주에 있을 경기들 중에 주목해볼 만한 경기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류단장님이 주목하는 경기는 어떤 경기인가요?
제가 원래는 이제 SSG가 유리하다고 봐서 그렇게 했는데 <laughs> 이게 좀 바뀌었긴 한데요.
네.
그래도 지금 SSG 입장에서는 NC하고 두 경기, 창원에서 이 두 경기가 중요할 것 같아요.
아, 그쵸.
25, 26.
물론 내일 경기도 중요하지만 LG 경기도 중요하지만 그 다음 바로 창원에서 두 경기가 이제 NC하고 있어요.
네. 네.
근데 NC하고 이제 올해 상당히 부진했잖아요. 극도로 3승 11패, 그리고 창원에서 2승 5패. 그러니까 이런 부진한 상황인데 지금 두 경기 중에 한 경기만 져도 안 되거든요. 두 경기를 다 이겨야 되는데 지금 SSG는 두 경기에서 한 경기는 엘리아스, 한 경기는 펑크, 선발 펑크.
<laughs> 그쵸.
<laughs> 이런 상황이고 이제 NC는 하트 선수가 지금 나올 예정입니다.
대체 선발.
두 경기 중에.
오.
그러니까 지금 어려운 매치가 지금 예상이 되고 있어요.
보통 그리고 감독 경질하고 나면은 갑자기 이기지 않아요? 한두 게임?
그쵸. 분위기가 좀 바뀌는 부분이 있기는
분위기가, 예,
네.
하죠.
힘이 빡 들어가면서 그런 좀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쵸.
저도 뭐 이제 KT나 SSG 경기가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고, 그다음에 이 팀들이 언제까지 순위를 좀 이렇게 좀 싸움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와일드카드 결정전에서 저는 영향을 미칠 거라고 봐서 이 팀들이 어쨌든 누군가는 4위, 5위를 할 텐데 언제 확정을 하느냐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28일에 보면요, SSG랑 한화의 경기가 대전에서 열리잖아요. 만약에 뭐 비나 다른 소식이 없다고 하면은 이제 이 한화 생명 이글스 파크에서 열리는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잖아요. 이 경기도 그래서 저는 좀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근데 28일 매치업을 보시면 순위 싸움이 걸리는 게 이제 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창원, 수원, 대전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KT 수원 빼고는 이제 두산하고 SSG는 원정이에요.
네.
그러면 저 NC 한화는 홈 마지막 최종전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한화는 이 경기에 와이스 선수가 선발이 예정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정우람 선수가 은퇴 경기도 이 경기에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한화가 전통적으로 마지막 홈경기 최종전 때는 최고의 폭투를 터뜨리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한국 화약이니까요. 네. 네.
이 경기는 한화에서 절대 놓칠 수 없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정말 시즌 막판까지 눈을 뗄 수 없는 대결이 펼쳐집니다. 이번 한 주도 저희 스포츠N플러스 그리고 프로야구 또 다른 스포츠들과 함께 즐거운 한 주 보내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 함께 해주신 두 분께 먼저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 패배의 순간.